네, 반갑습니다. 찍다TV의 이노입니다. 오늘은 10-20 렌즈를 들고 왔고요. 여기는 셀라스라는 카페입니다. 금PD님이 소개시켜 주셔서 왔고요. 제가 잠깐 둘러봤는데 지하에 전시장도 있고 1, 2층까지 있는 아주 꽤 넓은 카페입니다. 여기서 인테리어도 간단하게 촬영해 보면서 이 렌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렌즈는 뭐예요?
앉아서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볼까요? 네, 촬영에 앞서 먼저 10-20 렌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광각 렌즈라고 하면 1635나 1535 이런 렌즈를 많이 사용하고요. 지금 10-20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넓은 화각인 초광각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캐논 마운트 중에서는 삼양에서 나온 10mm, 제가 저번에 리뷰한 적이 있었죠. 그 렌즈가 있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MF 렌즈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캐논 렌즈가 아니다 보니까 색깔 차이가 조금 있어서 작업에 불편한 감이 있었는데 지금 10-20 렌즈를 사용하면서는 대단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특징적인 게 앞에 이렇게 구면으로 렌즈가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단점이라고 한다면 앞에 필터를 사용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렌즈가 바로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스크래치라든지 먼지에 조금 취약하다는 점, 그래서 관리를 할 때 조금 조심을 해야 되고, 저 같은 경우도 인테리어 촬영 같은 경우에는 렌즈가 험하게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괜찮지만 행사 스케치 같은 때는 이동할 때나 보관할 때는 씌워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필터를 끼울 수 없기 때문에 뒤에 보시면은 여기에 젤라틴 필터라든지 필터를 끼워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직 사용해 본 적은 없습니다. 혹시나 필터를 사용해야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 후면에 있는 젤라틴 필터 홀더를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RF 렌즈들과 마찬가지로 손떨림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광각 렌즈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흔들림에 조금 강한 편이지만 거기에 손떨림 방지 기능까지 더해져서 확실히 느린 셔터 스피드에도 안정적으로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10-20 렌즈의 장점 중에 하나는 제가 생각할 때 크기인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1535 렌즈와 비교했을 때도 크기적으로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무게도 약 300g 정도 더 가벼운 편입니다. 그래서 10-20 렌즈만 사용할 때뿐만 아니라 다른 줌렌즈군을 같이 이용할 때도 좀 더 부담 없이 추가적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느낌이라서 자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초광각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 촬영 같은 경우에는 메인 렌즈가 될 수 있지만 다른 스케치 같은 경우에는 주력으로 계속적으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 포인트를 줄 때 가끔씩 사용되는 렌즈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렌즈들이 너무 무겁고 사용하기 힘들다면 손이 덜 가겠죠. 하지만 10-20 렌즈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볍고 작기 때문에 훨씬 더 portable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작이었던 EF의 1124 렌즈가 있었는데 그 렌즈의 뒤를 잇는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124 렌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컸거든요. 근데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컴팩트하지만 왜곡도 적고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성능도 우수한 렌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RF 줌 렌즈 군들과는 조금 차이점은 여기 보시면 렌즈에 버튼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시는 기능으로 할당해서 사용할 수 있는 커스텀 버튼이 한 개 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노는 뭘로 설정해뒀습니까?
저는 솔직히 이 기능을 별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죠? <laughs>
왜냐면 다른 렌즈들에는 1535, 2470, 70200에는 이 기능이 없다 보니까 이 렌즈에만 특별히 딱 사용해서 하는 경우는 잘 없고요. 아예 초망원 렌즈 같은 경우에는 렌즈의 특성이 워낙 강하고 빠르게 대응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 버튼의 기능을 할당시키는 경우는 있지만, 초광각 렌즈 같은 경우는 조금 여유 있게 촬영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 버튼을 그렇게 많이 쓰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좀 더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 외형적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이 렌즈는 조리개 4짜리 렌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캐논의 L렌즈 군이라고 한다면 2.8의 조리개를 가지고 있는데 한 스텝 정도 어두운 조리개를 가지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조금 단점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그만큼 조리개 4라서 경량화가 가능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망원 렌즈처럼 아웃 포커싱을 시키는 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조리개 4를 선택함으로써 가지는 이점이 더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주로 어떤 상황에서 많이 쓰셨나요?
오늘 테스트 해볼 인테리어 촬영에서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행사 스케치 같은 경우에서도 좀 큰 규모의 홀이라든지 이럴 때는 1535로는 조금 아쉬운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 1020 렌즈를 사용하면 우리가 평소에 보지 못했던 아주 시원하고 공간감이 드러나는 그런 스케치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다른 렌즈를 사용하지 않고 1020으로 촬영 가능한 부분만 저희가 인테리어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는 R5를 사용할 거고요. 인테리어 촬영에서는 아무래도 고해상도 카메라가 좋기 때문에 R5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 태블릿을 달아서 바로 테더 촬영을 할 수 있도록 저는 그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제가 인테리어를 촬영할 때 1020 렌즈만으로 촬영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1535, 2470, 70200을 사용했다면 지금은 1535 대신에 1020을 이용해서 좀 더 넓은 화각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실제적으로 촬영의 비율을 생각하면 1020이 한 30%, 그 다음에 2470이 한 5, 60%, 그리고 70200이 20, 30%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더하면 100% 맞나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어쨌든 한번 촬영해 보면서 인테리어 촬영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1020만 쓰는 거죠.
네, 오늘은 1020을 이용한 사진만 한번 보고 꼭 좋은 컷뿐만 아니라 이런 초광각 렌즈를 사용할 때 생기는 장점이자 단점들 같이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카페 지하에 있는 전시 공간에 왔고요. 최대 화각인 10mm와 1535의 15mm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좌우에 공간을 뒀고요. 한번 더 나와주세요. 생각보다 넓기 때문에 오디님이 같이 화면에 나오십니다. 자, 이번에는 1535 렌즈로 교체를 했습니다. 똑같은 장면을 한번 찍어 볼게요. 보시면 같은 위치에서 찍었는데 1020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액자가 다 나타나고요. 그 옆에 기둥까지 다 보이는 반면에 15mm를 하게 되니까 옆에 있는 액자가 잘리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이 정도 화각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위치를 옮겨서 공간의 정면 방향으로 왔고요. 이런 광각 렌즈를 이용할 때 인테리어에서 활용하는 부분은 일반적으로 모서리에서 전체적인 공간을 한 번에 넓게 보여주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정면으로 깔끔하게 촬영을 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뭘 찍을 거예요?
지금은 이 광각 렌즈의 장점을 활용해서 이 앞에 있는 벤치를 앞에 같이 편안한 느낌으로 당기도록 해봤고요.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정면에서 촬영할 때 주의하실 점은 수평 수직을 정확하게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수평 수직뿐만 아니라 정면 방향을 정확하게 잡는 것이 중요한데, 이거 정면을 정확하게 잡지 않으면 벽면이 이렇게 똑바로 직선으로 평행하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기울어져서 우리가 사다리꼴이 옆으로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체크를 하면서 앵글을 잡으면 훨씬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촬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카페에 들어왔을 때 처음 맞이하게 되는 1층의 공간으로 왔고요. 여기서는 앞에 있는 공간과 함께 여기 앉을 수 있는 의자, 이런 공간을 함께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도 대각선 방향에서 최대한 끝에 붙어서 찍어봤고요. 이렇게 찍었을 때 제가 생각하는 1020의 가장 큰 장점은 오른쪽 왼쪽에 있는 면들이 더 잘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간에 있을 때 안에 있는 공간뿐만 아니라 요 벽에 있는 디자인의 느낌이라든지 분위기도 같이 담길 수 있는 건데요. 15mm 정도로 하게 되면 두 면 중에서 한 면을 포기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어서 10mm를 이용하면 한 장면에 다 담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제가 최대한 끝에서 붙어서 찍었지만 그래도 옆에 있는 액자와 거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아주 타이트해요.
이럴 때는 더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수평 수직을 특히나 잘 잡아야 됩니다. 만약에 후작업으로 기울기를 잡거나 keystone을 잡기 위해서 이 기울기를 바꾸게 되면은 주변부가 잘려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내가 생각했던 딱 맞는 그 프레임이 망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레임을 꽉 차게 찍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는 특히나 더 수평 수직을 더 정확하게 잡는 게 중요합니다. 이번에도 새로운 공간에서 끝에 모서리 쪽에서 제가 전체적인 공간을 한번 촬영해 볼 건데, 아까 이 앞전에 제가 촬영할 때 이 테이블을 계속 옮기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그 이유가 지금 이 촬영본을 보시면은 옆에 있는 테이블이 너무 부각이 돼서 그런데, 이런 광각 렌즈, 초광각 렌즈를 쓰실 때 조심해야 되실 부분들이 원근감이 되게 강하게 느껴집니다. 원근감이 강해지면 가까이 있는 건 되게 커 보이고 멀리 있는 거는 작아 보이는데, 그 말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보이지 않고 내가 원치 않는 것에 시선이 너무 많이 가거나 너무 부각돼 보일 수 있다, 이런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을 안정적인 위치까지 옮겼지만 이번에는 이동을 하지 않고 촬영했을 때 이런 초광각 렌즈를 사용하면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촬영을 했더니 앞에 있는 의자가 뒤에 있는 의자들에 비해서 상당히 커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원근감이 강조돼 보이고 왜곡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초광각 렌즈를 쓸 때는 원근감에 주의해서 촬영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인테리어 촬영 중에서 1020 렌즈, 특히 10mm를 이용한 촬영을 한번 해봤고요. 같이 인테리어 촬영에 대한 팁도 조금 말씀드려봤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화각이 넓다는 것이 아주 큰 장점이고요. 하지만 그만큼 원근감이 강하기 때문에 원근에 대한 어색한 부분들을 잘 제어해서 촬영하시면 훨씬 더 좋은 사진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에서는 항상 수평 수직, 그리고 정면에서 찍을 때는 카메라와 면이 항상 평행하도록 하는 것을 잘 잡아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사진을 촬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1020 렌즈에 대한 리뷰를 마무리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